안녕하세요. 배우 김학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장안의 화제, 참신한 컨텐츠. 오늘의 악플 베스트 오, 선플 베스트 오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악플 베스트 오. 첫 번째 손님. 밀가루 처먹지 마라. 애들이 밤에 라면 끓여달라고 하도 보채서 끓여주면 풍선만한 얼굴로 아침에 학교 간다. 라면 먹고 얼굴이 땡땡 붓는데 내가 라면 먹여줬니? 니들이 끓여 먹은 거잖아. 아니, 그걸 가지고 욕을 하면 안 되지. 야, 근데 풍선만한 얼굴로 아침에 학교 간다니까 좀 미안하긴 하다. 응? 아이, 좀 너무한다. 어떻게 얼굴이 풍선만해지니? 누구 닮아서 과장이 좀 심하다. 그래. 저녁에, 아니 뭐 밤참으로 밀가루 먹으면 얼굴 띵띵 붓지. 음. 모 여배우도 그래가지고 촬영 때 그 예뻤던 여배우가 밤에 라면 먹었나 봐. 얼굴 띵띵 벗어 촬영 못했다 그날. 작품 얘기 못하지. 그 여배우 이름 구체적으로 얘기 못하지. 음. 악플 달려면 또 달어. 이제 뭐 면역이 돼서 눈도 하나 깜짝 안 한다. 음. 선플 베스트 오의 첫 번째 손님. 씨에프 제작자들아, 방송국 피디들아, 뭐하니? 일 좀 하자. 이분 당장 모셔. <laughs> 백날 그래야 소용없다. 얘네들은 일 안 하기로 작정한 것 같아. 음, 나는 이제 희망 고문에 시달리지 않겠어. 너희들이 자르기 전에 내가 너희들을 거부하겠다. <laughs> 이러다가 또 섭외 오면 금방 하지. 우리는 영원한 의리야. 어떡하겠니? <laughs> 자, 고맙습니다. 씨에프 제작자들 그리고 피디 선생들 안 써도 좋아. 그런데 언제까지 버티나 한번 보겠어. 나를 안 쓰고는 못 배길 정도로 네, 내가 밀어붙여 주겠어. <laughs> 나 악동이야, 악동. <laughs> 영화계의 악동, 드라마계의 악동.
안 쓰면 니들만 손해다. 음. 참고로 얘기할게. 두 번째 악플 손님. 아, 이거 읽고서 열받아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 대머리 훌렁 까진 게 <clears throat> 입은 고급이다. 최근에 제가 좀 민어 매운탕, 에? 랍스타 이런 거 좀 먹었더니 입은 고급이래. <laughs> 그리고 대머리, 대머리 까지는데 뭐 도와준 거 있니? 응? 확 그냥 몇 번째 경고하는데, 응? 남의 신체적인, 에? 특성을 가지고 흉을 보면 그거 아주 사나이답지 못해. 응? 그러지 말어. 나도 M자 되고 싶어서 M자 됐겠니? 아버지가 물려주신 거야. 아버지의 선물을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어? 그 디엔에이를. <laughs> 그래도 가발 모델 할 때 내가 용돈 드렸다. 그랬더니 아버지 말씀, 야, 머리 빠진 것도 돈이 되냐? <laughs> 그럼요, 아버지. 대머리도 돈이 됩니다. 단 가발 광고 할 때. 가발 광고 들어올 때가 됐는데 아직도 버티고 있네. 음, 이 사람들 아주 고집이 세. 누구 말 맞다나. 두 번째 선풀이 올지다. 소름 돋는 연기력은 인정한다. 야, 어우, 소름 돋아. 그 말 들으니까. 역시 그 연기력 하나는 인정한다는 얘기죠. 근데 뭐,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한데? 연기 잘하면 쓰면 되잖아. 근데 뭐가 필요해? 응? 얼굴이 좀 불친절하다고? 나름대로 친절한 데가 많아. 얼굴만 갖고 얘기하면 안 된다. 이 전반적으로 친절해, 친절해. 응? 몸은 더 친절하다. 응. <laughs> 피부색도 아주 고와. 음? 이 정도면 친절하잖아, 피부색이. 음. 그래. 하, 세 번째 악플이 올시다. 카메라 좀 쳐다보지 마라. 왜 주위를 두리번거리냐? 눈치 보지 말고 먹어. 내가 이거 카메라 가끔 보는 건 말이죠. 런닝타임 보는 거야. 음? 시간이 얼마나 흘렀나. 마냥 찍으면 안 되거든. 왜? 편집 안 하니까. 런닝타임이 십 분 넘어가면 자꾸 보게 돼. 응? 십오 분 안에 끊어줘야 피차간에 윈윈한다. 십오 분 넘어가면 안 봐, 니들. 내가 다 알아. 응. 뭐 십오 분까지도 안 가더만.
솔직히 한 이, 삼 분 보지? 음. 그러고 막 미리 막 댓글 달고 보지도 않고 막 댓글 먼저 써놓고 일 등 하려고. <laughs> 무슨 운동에 달리기 하니 일 등 하게. 그러지 마. 끝까지 봐. 끝까지. 뭐 크게 바쁜 것도 없잖아. 세 번째 선풀이 올지다. 원래 노안이라 이제 제 나이로 보인다. <laughs> 내 노안이었던 거 인정합니다. 많은 선배들이 낯선 내 얼굴을 보고 인사 깍듯이 했던 거. 네. 그리고 쫑파티 때 내 나이를 <laughs> 제대로 알고 아주 패 죽인다고 쫓아다녔던 거. 누가 뭐 나이 속였나? 자기들이 지레짐작으로 내가 노안이니까 선배 대접하려고 말 높인 거 아니야? 응? 나보다 대여섯, 대여섯 살 많은 선배들이 자기 또래인 줄 알았대. <laughs> 구체적으로 내가 그분들 성함을 밝힐 수가 없어요. 그분들의 평생 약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만큼 관찰력이 부족한 거야. <laughs> 자, 네 번째 악플이 올시다. 딱 한 줄이야. 괜히 봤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야? 어? 본 걸 후회한다는 거야. 뭐야 도대체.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 괜히 봤네? <laughs> 묘한 뉘앙스야. 음, 약간 후회한다는 얘기도 되고 눈 버렸다는 얘기도 되고 아주 뭐 칭찬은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악플란에 선정을 한 거야. 괜히 봤네. 의미심장하다. 음? 그래서 괜히 봐서 손해봤니? 한번 보지 마. 뭘 그렇게 어렵게 사니? 뭘 그렇게 괜히 봐. 봤으면 본 거고, 예, 마음에 안 들면 다음에 안 보면 돼. 그걸 뭘 또 악플을 남기니? 괜히 봤네? 나는 괜히 태어났니? 에? 괜히 내가 먹방하니? 괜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음. 네 번째 선풀이 올시다. 선풀 읽을 때는 이렇게 막, 아우, 마음이 화사해져. 어, 화사 보고 싶다. 야, 곱창 좋아하는 친구 화사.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사 대 드라마에 즉 태조왕건, 야인시대, 대조영, 자이언티 다 나왔단 얘기죠. 지가 선정해서 자기 평생의 인생작 네 편이 나왔는데 거기에 내가 다 나왔대. 고맙수다. 음, 아우 아주 선정도 잘해. 어. 그 선정이 될 만하니까 뭐 선정했겠지. 태조왕건 장안의 화제지. 최고 시청률 육십 점 이 퍼센트. 야인시대 처음에 일부가 각광을 받다가 이제 와서 이 부가 다시 심형물 만세, 심형물로 부활합니다. 그래서 김두한의 사 달러, 에? 이걸로 또 광고를 또 하시지 않았습니까? 지가 무슨 홍길동이야. 여기저기 감당 못할 일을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이 빵빵 터뜨리다는 말이 광고 카피로서는 완벽한 거예요. 예? 사 달러나 묵구 더블유가 이거보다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이거는 전 품목에 다 해당돼. 어? 맛이 빵빵, 에? 속도가 빵빵. 이 황금 같은 광고 카피를 왜 안 써먹는 거야? 응? 이렇게 강하게 얘기해도 못 들은 척 할 거야 언제까지? 응? 불감증이야. 예민해야지. 응? 예민해야 살아남는다. 그렇게 둔감해가지고 밥 먹겠어? 다섯 번째, 이분도 딱 한 줄이야. 다섯 번째 악플. 처절하게 사는구나. <laughs> 나 죽는 줄 알았다 이거 읽고. 댓글 자체가 처절해. 처절하게 사는구나. 나 울었다 이 댓글 보고. 응? 화장실 가서 울었어. 그랬더니 딸기가 따라 나오더라고. 왜 우냐고. 견뎌보자고 그러더라고. 응? 딸기 알지? 내 애견. 걔가 감성이 아주 풍부한 애야. 내가 화장실에서 흐느끼니까 지가 막 문을 두들기더라고. 응? 문 두들기면서 울지 말래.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돼. 그 강아지는. 딱 한 줄이야. 처절하게 사는구나. 아무도 읽고 죽었어 내가 그냥. 근데 나중에 약간 슬프더라. 응? 그래서 어떡하게, 그래서 어떡하겠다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처절하게 산다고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처절하게 살지 마. 응? 나 열심히 산다. 그 한마디로 사람을 어떻게 초토화시키냐. 처절하게 사는구나. 어우, 아주 뭐 기가 막혀. 아무튼 아, 머리는 아예 이백이야. 악플 쓰는 애들 보면 천재인데 약간 쉬었어. 상태 안 좋아. 내가 볼 때. 난 니들 상태 안 좋아. 진단 받아봐, 진단. 야, 어떻게 그런 머리를 그렇게 쓰니? 음. 다섯 번째 선풀이올시다. 언젠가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영원히 남기 위해서 더 좋은 작품 몇 편 해주세요. 삼 대가 복을 받을지어다. 정말 이런 선풀만 있으면 하늘을 날아가겠어. 에? 이 얼마나 사람에게 용기를 주는 댓글이야. 이런 거를 읽으면은, 이런 걸 읽는 그날이 바로 국경일이야. 국경일 선포해야 돼. 응? 참, 나의 국경일은 언제라고? 이런 대단한 선풀들이 내 가슴을 두드릴 때 하늘로 승천하는 기분이야. 에? 모든 역경을 물리치고 말이야. 인생의 승리자가 된 그런 기분이라고. 여러분도 좀 참고해봐. 음? 내가 그랬지. 악플을 남긴 인간의 독화살은 그 인간의 심장 먼저 관통한다고. 남에게 쏘아올린 악플의 독화살이여 본인의 심장이 관통되는 걸 잊지 말지어다. 어우, 멋있다, 야, 김학철. 까르보나라 먹었더니 아주 막 기운이 펄펄 나네. 그 토마토 소스 그 스파게티도 먹을만하고, 음, 아주 새로운 맛집이야. 음. 자, 여러분, 악플 하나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선풀 하나에 기고만장하지도 않고요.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묵묵히 황소걸음으로 걸어갑니다. 그런데 이왕이면 선풀이, 네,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도 선풀 남길 때 기분 좋잖아요. 네? 악플 남길 때보다. 자, 그래도 이 코너를 유지하려면 적당히 악플도 나와야 합니다. 선풀만 달아가지고는 이 프로그램이 폐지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저의 딜레마올시다. 아, 오랜만에 외래어 썼더니 아주 혓바닥이 좀 경련을 일으키네. 딜레마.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의 베스트 파이브 댓글과 댓글, 선풀과 악플 베스트 파이브, 선풀 베스트 파이브, 악플 베스트 파이브를 언제까지 읽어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여러분 파이팅! 양재천 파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사모하우 대준왕자. 참 대준왕자 찾는다 너. 음.